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네. 자존감 낮은 여자친구 어떠냐고? 저는 기본적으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은데 어떠한 정확한 근거가 있다면은 내가 그걸 도와줄 수 있지만, 진짜 그냥, 그냥 낮은 사람도 있어요. 그냥. 그냥. 에이, 진짜 있어. 진짜 그냥 낮은 사람들. 아무리 칭찬해줘도 안 돼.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막 답정너짓 하는 거 다 받아주고, 아무리 칭찬해주고, 내가 또 칭찬해도 잘하는 스타일이야. 나는 또 찝어가지고 되게 디테일하게 칭찬 잘해주거든. 근데 아무리 칭찬해주고 아무리 막 케어해주고 아무리 시간을 많이 써도 안 되는 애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싫어. 어. 아예 안 돼. 그거는 싫어. 너무 높아도 싫고 너무 낮아도 싫어. 그냥 항상 모든 게 적당한 게 좋지 않아요? 원래? <clears throat> 원래 모든 게 적당한 게 다 좋아. 모든 님들이 다 적당한 게 좋은데 너무 이렇게, 그렇지. 연애든 뭐든 인간관계 원래 다 모든 게 다 이렇게 서로 윈윈하려고 만나는 거잖아. 그렇잖아. 희생하려고 만나는 건 아니잖아. 연애도 어떻게 보면 조금 윈윈하는 거거든. 근데 윈윈의 방식이 자기가 win을 하려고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서로 윈윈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업도 그렇고 인간관계도 그렇고 다 그렇잖아. 내가 심심할 때 친구가 외로워. 아, 내, 내가 외로울 때 친구가 뭐 나, 나를 만나줘. 그럼 친구가 외로울 때 내가 또 만나줄 수 있는 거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다 사업도 다 그런 거잖아. 어? 내가 뭐 다 그런 건데 연애할 때 그냥 씨발 자기 감정만 존나 챙기려고 해. 있어요. 다. 어, 어, 다 있어. 근데 윈윈이 안 되면 헤어질 수밖에 없지. 다 그렇.